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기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기아가 여러가지 호재들을 바탕으로 해서 팔만 원 후반대에서 십삼만 원 근처까지 올라왔고요. 최근에 현대차가 잠시 쉬어가는 와중에 기아가 십일만 원에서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기아는 현대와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현대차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지금 회사 측에서 추가적으로 주주환원책을 준비하고 있어요. 하지만 기아는 그렇지 않습니다. 기아는 이미 다 발표를 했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쓸 수 있는 카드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아가 다소 불리한 상황입니다만은 수급적으로는 기아에게 현재 유리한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현대는 이십삼 년도 작년에 대한 결산 배당을 받기 위한 배당 기준일이 지난 이월달 이미 끝이 났어요. 기아는 이십삼 년 작년도 한 해에 대해서 연간 결산 배당을 받기 위한 배당 기준일이 삼월 이십일입니다. 아직 십삼 일 정도 남아있는데요. 이 말뜻은 배당을 받기 위해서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기아 이번에 배당률이 무려 시가 대비해서 육 점 사 퍼센트나 됩니다. 일단 한 주당 배당금이 오천육백 원이죠. 현재 주가 십삼만 원이라고 해볼 때 가장 보수적으로 시가 배당률이 무려 사 점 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주가가 많이 올라서 육 점 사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내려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사 점 삼 퍼센트 적은 수치가 아니죠. 게다가 지금 당장은 그렇고 올해 이십사 년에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실적이 성장한다면 이를 바탕으로 해서 또다시 추가적인 주주환원책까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아는 기대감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현대차가 잠시 쉬고 있는 와중에 기아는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배당 기준이 삼월 이십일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실수 없이 배당을 잘 받으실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주가 흐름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이 부분도 여러분들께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을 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여러분들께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돈 하나도 받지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 믿기가 어려우시기 때문에 실제로 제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고요. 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는지 제 기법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기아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앞에서 현재 기아 상황 말씀을 드렸고요. 시가 배당률도 현재는 사 퍼센트대로 내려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가 배당률은 현재 시가 기준입니다. 현재 시가 제가 십삼만 원으로 잡고 주당 배당금 오천육백 원에 대해서 계산을 했을 때 현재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시가 배당률은 사 퍼센트로 나왔어요. 배당 기준일이 삼월 이십일입니다. 삼월 이십일. 이날은 수요일이에요. 기아 배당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구, 십팔 월요일 이날 아무리 못해도 십팔 일 이날까지는 주식을 들고 계셔야 됩니다. 기준일이 이십 일이니까 이십 일날 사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배당을 못 받습니다. 이것은 이 이십 일의 의미는 결제 기준이에요. 결제. 우리나라는 월요일날 주식을 사면 돈이 수요일날 빠져나갑니다. 돈이 수요일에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월요일 십팔 일에 사야 실제로 돈이 수요일에 나가면서 온전하게 나의 주식이 되기 때문에 십팔 일에 사야 이십 일 배당 기준일에 맞는 겁니다. 이십 일에 만약에 기아 주식을 사시면 이 돈은 이틀 뒤 이십이 일 금요일날 돈이 빠져나가서 이십이 일자로 기아 주식을 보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일이 기준일이다. 하지만 이거보다 이틀 전 월요일에 기아 주식을 사셔야 십팔 일까지는 기아 주식을 들고 계셔야 배당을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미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으시죠. 앞으로 신규로 매수하시려는 분들만 해당이 되시는 거예요. 아무리 늦어도 십팔 일 월요일까지는 매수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중요한 부분은 배당 이후입니다. 배당을 받으면 배당 락이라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십팔 일 날 기아의 주가가 십삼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십구 일부터 이제 기아 주식을 사는 사람들은 오천육백 원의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맞죠? 십팔 일까지 사는 분들한테만 배당 오천육백 원을 받을 수 있고 그 이후부터 사는 분들은 오천육백 원 배당을 못 받기 때문에 십구 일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주가가 만약에 십삼만 원이 끝났다. 그러면 십구 일부터는 십삼만 원에서 오천육백 원을 뺀 금액 십이만 사천사백 원으로 기준가가 되면서 거래가 돼요. 그리고 동시에 이 배당을 먹기 위해서 기아 주식을 샀던 사람들이 만약에 기아의 주가가 올라가면 바로 매도를 해버립니다. 한마디로 배당만 먹으려는 그런 단타 세력들이 있어요. 동시에 많은 분들은 배당을 받고 싶어 하지만 또 어느 누군가는 배당을 안 받으려고 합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아니, 배당 공짜로 주는데 왜 안 받아? 왜냐면 세금 때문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배당이나 이자 소득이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 금융소득 종합과세라고 해서 세금을 더 많이 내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등록이 되면 엄청 골치가 아파요. 의료보험 올라가고요. 세금 올라가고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딱 내가 받는 배당이나 이자 금액을 이천만 원으로 딱 맞추기 위해서 특정 주식들을 적당하게 매도해서 이천만 원에 딱 맞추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기아 주식을 팔았기 때문에 주가가 만약에 밀리면 다시 사야 되겠죠. 또 이렇게 매수 세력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기도 해요. 그래서 십구 일 이날은 주가 등락이 굉장히 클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며칠 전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난 이월 말이 이십삼 년 결산 배당이었어요. 이와 관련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하락해서 시작했지만 결국에 이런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주가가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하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하락했을 때는 여러분들 단타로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또는 기아차가 없다면 이렇게 밀렸을 때 새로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제가 오늘 기아 배당과 관련해서 배당 기준일 이십 일인데 이십 일이 아니라 실제로는 여러분들 십팔 일 수요일 월요일까지는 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배당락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요. 이 내용은 기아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자주 겪게 될 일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앞으로 용어가 어려워서 힘들어하시는 일은 없을 겁니다. 배당과 배당락, 배당 기준일, 그리고 언제까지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기아와 관련해서 또 여의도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고요. 특이사항 있을 때마다 바로 영상으로 여러분께 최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많이 신청하셔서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면 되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